2022년도 과연 국운이 어떻게 될 것인가? 국운을 알기 위해서는 우선 한반도의 사주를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한반도의 사주를 알기는 어렵지만 우선 동북간에 위치하고 있다는 점을 감안한다면 굳이 이 나라의 사주를 갑인으로 보지 않을까 생각하는 것입니다. 갑인의 입장에서 본다면 내년은 임인년이니까 수생목이 되고 해서 생기를 얻으니 국가가 발전할 수 있겠다 하는 것을 짐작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인이 들어오니 매우 바쁘겠다 하는 느낌도 들고, 또 인중에는 무도 있고 병도 있고 갑도 있고 그리고 천간에 임수까지 있으니까 금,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 이렇게 잘 이어갑니다. 다만 인중에 무병갑을 생각하면은 관인상생도 잘 되고 식신생재도 잘 되고 있어 나라의 경제가 크게 좋아질 것으로 예측이 되기도 합니다. 또한 관인상생이 잘 되니 국가 시스템이 잘 운영될 것으로 기대할 수도 있습니다. 임인년은 임수가 어두움이고 인은 호랑이니까 어둠 속에 있는 호랑이, 즉 움직임이 어둠 속이니까 조심스럽게 움직인다는 것을 의미하고 서서히 움직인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인이란 자체가 인오술의 화국의 시발점이기 때문에 느린 듯 하면서도 빠르게 국가의 모든 운영이 빠르게 돌아갈 것으로 예측이 되는 것입니다. 임인년은 나붐오행으로 금박금에 해당합니다. 금박금은 단단한 알맹이, 열매, 호도나 은행이나 밤이나 이와 같은 단단한 열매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단단한 열매는 자칫하면은 짐승의 먹잇감이 될 수도 있고, 이것이 하나의 삭을 틔우기까지는 많은 어려움이 있다는 것입니다. 단단한 그 껍질을 깨고 나와야 되는 그 혁신과 개혁의 아픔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년은 금박금의 운이기 때문에 많은 국가적 혁신과 개혁이 따를 것으로 예측이 되는 것입니다. 또 주역 개상으로 보면은 임인년은 천하동인이라고도 합니다. 천하동인은 절친한 친구처럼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고 화합하는 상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동서 간의 갈등, 남북 간의 갈등을 많이 화합하고 통합한다는 그런 의미도 있는 것입니다. 아마도 20대 정권이 들어서면은 공정이나 상식이나 정의가 되살아날 것으로 기대되는 것입니다. 전반적으로 보면은 부동산 가격이 현재도 소강 상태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완만한 하향세를 전반기까지 유지하다가 후반기 되면은 빠른 하향세를 나타낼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국가 경기는 점점 갈수록 나빠진다고 보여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4, 5월까지는 극심한 침체 국면, 경제 악화의 일로에 있다가 후반기부터는 경제가 새 정권의 새 정치로 인하여 경제가 크게 회복되고 경기가 상승하는 국면으로 접어들 것으로 예측이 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가 어떻게 될 것이냐를 매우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코로나는 내년도 역시 종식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빠르면은 5월 이후부터는 코로나 확진자 및 사망자가 급감할 것으로 보여지는 것입니다. 특히 내년은 임수와 임목이 들어오기 때문에 임수는 인성에 해당하기 때문에 교육, 컨설팅, 의료, 무역, 유통 이런 전문적인 분야 혹은 시장성이 있는 이러한 일들이 크게 각광을 받고 성황을 이룰 것으로 예측이 되는 것입니다. 임인년은 임수가 임목에 설기되기 때문에 임수는 바로 북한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북한의 김정은 체제가 매우 흔들릴 것으로 보여지는 것입니다. 김정은은 건강이 크게 악화되고 사건, 사고 등으로 사망하거나 실각에 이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국가의 본 사주는 건국일로 보는 것입니다. 1948년 8월 15일 사주를 보면은 무자년 경신월 임신일 정미시에 해당합니다. 건국일 사주를 보면은 금이 매우 태왕합니다. 그래서 금이 태왕하면은 목과 화를 쓰기 때문에 내년에 임인년에 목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 목이 들어와서 목생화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년에 경기가 좋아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또 인이 들어오면은 원국의 신과 인신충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국가 전반적으로 매우 경기가 활성화되고 긴박하게 돌아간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경기 전체가 전반적으로 되살아남으로 해서 부국강병의 큰 틀을 마련할 수도 있을 것이라고 보여지는 것입니다. 원래 국민성은 인성이 많고 편인격을 이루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편인격은 바로 종교 철학, 그래서 우리나라에로부터 도인이 많은 이유도 여기 있고, 또 심오한 철학, 종교가 발전되고 잘 소화시키고 있는 것은 바로 인성이 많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특히 인성이 전부 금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다소 염세적인 그런 성향도 강한 편입니다. 또 사주에 목이 없다 보니까 좀 소극적이고 적극성이 부족한 편입니다.
어떤 자극을 받아야 움직인다는 단점도 있고, 그래서 우리나라는 뭔 이벤트를 행사해서 국민들에게 자극을 줄 때 국민의 재능과 자질과 역량이 발휘되는 것입니다. 건국일 사주 원국에 보면은 식상이 없기 때문에 우리나라 국민들은 나서거나 나대는 성향이 좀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수동적이고 숫기가 없는 국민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정해진 틀에 잘 익숙하고 또 자칫하면은 그 틀에 안주해 버릴 수도 있는 단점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국민은 어떤 지도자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국민이 크게 영향을 발휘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내년은 인이 들어오면은 편인 도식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건강의 문제 혹은 주변의 많은 국민들 중에는 제때 밥을 못 먹는 그런 일도 발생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연주의 무자를 보면은 무토가 절태지에 임하고 있기 때문에 정치적으로는 좀 불안하고 뒤떨어지는 그런 면이 있습니다. 그러나 내년은 인신충을 하면서 무자 입장에 봤을 때는 상당히 임인은 재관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실용적인 외교, 실리 외교를 펼 것으로 보여지는 것입니다. 경제는 임인년에는 금생수 수생목하여 경기가 활발히 살아나고 경제가 탄탄해질 것으로 예측이 되는 것입니다. 사회적으로는 인신충으로 인하여 많은 갈등이 빚어질 것으로 보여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원국이 신자 수국을 이루고 있어 금생수 수생목을 하기 때문에 모든 시민단체들도 매우 적극적으로 움직일 것으로 보여지는 것입니다. 문화적인 측면에서 보면은 임인년은 매우 독특하고 창의적인 창작물이 많이 나오고 특히 음란물이 많이 제작될 수도 있는 그런 운이기도 한 것입니다. 전체적인 이 운을 보면은 인묘진 사오미 들어오면서 인연이 닿는 대통령은 마침 그 성군과 같은 것입니다. 신유술 해자축 국운과 인연이 닿는 지도자는 자칫하면은 폭군으로 비춰질 수도 있는 것입니다. 성군과 폭군은 개인차가 있지만 성군은 나라를 부강병으로 만든다면은 폭군은 나라와 국민을 호갑하고 약탈하는 정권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향후 기대되는 20대 정권은 성군의 정치를 펼 것으로 기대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다가오는 인묘지 사오미 국운과 맞물려 있기 때문입니다. 더욱 기대가 되는 것은 20대 정권이 시작되는 날짜가 5월 10일입니다. 그래서 그날의 사주를 보면 임인년 을사월 계해일 임자시로 사주가 식신생재가 되고 있기 때문에 매우 경제적으로 좋아지고 나라가 부국강병의 길로 가고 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아무튼 내년 임인년은 경제가 좋아진다는 것에 큰 기대를 걸 수가 있는 것입니다.